안녕하세요. 포켓몬스터TV의 강서윤입니다. 오늘은 또봇 V 시즌3 우주수호대 그 3단 합체 또봇 타이탄 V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건 또봇 타키온, 제트썬더, 와일드치프 이 세 대가 합체한 또봇이에요. 이렇게 팔 기믹이 있고 다리에도 기믹이 있어요. 무릎에도 관절 있고 여기 얼굴 부분에도 관절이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 또키 부분이 검도 돼요. <laughs> 잘 보세요. 이걸 이렇게 당각 소리가 날 때까지 당겨주고 이 레이저 블레이드를 여기 홈에 맞게 연결을 시켜주신 다음 이걸 이렇게 해주시면 검이 완성이 돼요. 양손에다 끼울 수 있는데 전 오른손에다 끼울 거예요. 타이탄 소드 완성이에요. 멋있죠? 자, 그럼 vehicle 모드로 변신해 볼게요. 먼저 여기 허리 부분을 이렇게 슬라이드 시켜주세요. 그리고 여기 팔 부분이 잘 분리가 안 된다면 이걸 이렇게 접어서 이걸 이렇게 닫은 다음 여기 안쪽 부분에 이걸 열어서 손을 접은 다음 안쪽으로 넣어서 닫아주고 이걸 이렇게 하면 다음 분리시켜 보세요. 그럼 이렇게 쉽게 분리가 돼요. 그리고 반대쪽은 엄청 쉽게 분리돼요. 이건 이렇게 아래로 해주시고 그 다음 문도 아래로 해주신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열어서 이 손을 잡은 다음 안쪽으로 넣어주신 다음 이걸 닫고 여기 트렁크도 닫은 다음 여기 두 개를 홈에 맞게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 타키온 완성이에요. 그 다음은 제트썬더예요. 제트썬더는 여기 이걸 이렇게 닫아주시고 여기 뒤에 있는 이걸 여기 홈에 맞게 연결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 엔진을 두 번 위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 이걸 여기 각도에 맞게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에 이걸 아래로 해주시면 제트썬더 완성이에요. 멋있죠? 윙! <laughs> 마지막으로 와일드 치프예요. 이걸 이렇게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양쪽에 한번 올려주신 다음에 여기 발가락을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걸 닫아주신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두 번 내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을 열어서 이걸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양쪽을 닫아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겹쳐주신 다음에 여기 타이어도 접어주시고 이걸 4번 딸깍 소리 날 때까지 해주신 다음에 이걸 이렇게 슬라이드 시켜주시면 와일드 치프 완성이에요. 멋있죠? 자, 그럼 이제 와일드 치프 타키온 제트 썬더를 합체시켜 볼게요. 먼저 와일드 치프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걸 4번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해주신 다음에 이걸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이걸 활짝 열어주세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해주신 다음 닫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 양쪽으로 열어주시고 이렇게 닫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다리를 벌려주세요. 그리고 제트 썬더는 여기를 이렇게 해주시고 이걸 이렇게 해주신 다음 이걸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이걸 이렇게 열어주신 다음에 여기 이 부분을 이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양쪽으로 엔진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여기 양쪽 부분에 이걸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슬라이드 해주세요. 그리고 이걸 나눠주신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해주시고 이걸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양쪽을 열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손을 펼쳐주시고 여기 오른쪽 팔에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리고 왼쪽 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세요. 좀 어렵죠? 그리고 여기 검을 이렇게 분리해 주시고 이걸 이렇게 해주신 다음 여기 홈에 맞게 또키를 연결해 주시면 타이탄V 완성이에요. 멋있죠? <laughs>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